예, 반갑습니다. 저는 계명대학교 공과대학의 기계공학 전공에 있는 최해운 교수라고 합니다. 생산공학, 다음 자동화 설계, 기계공작법 등 여러 가지 교과목들을 우리 학부생들 대상으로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예, 본 수업은 학생들에게 친환경 자동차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미래 자동차의 핵심 구동계인 전기 자동차, 다음 하이브리드 자동차, 다음 수소 자동차의 기본 메커니즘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배울 수 있고요. 에너지 저장 장치의 원리, 그 다음에 현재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친환경 자동차에 대한 기술 수준과 또 앞으로 어떻게 개발될 것인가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들을 우리가 이 수업에서 다룰 그럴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수강 대상자는 기본적으로 친환경 자동차에 대해서 관심 있는 모든 공학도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나 기계공학을 베이스로 한 기계공학 학생들, 다음에 자동차공학 학생들, 다음 전기에너지공학 학생들, 다음 전자공학 학생들, 화학공학 학생들도 이렇게 이 수업을 듣게 되면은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특별하게 요구하고 있는 선수 과목은 없으나 기본적인 각 전공별로 개론 과목들을 다 수강하는 학생이면은 이 수업을 듣기에 부족함이 없을 걸로 생각이 되고 있고요. 특별하게 선수 과목에 대해서 부담을 가지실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예, 아무래도 친환경 자동차 관련된 수업이기 때문에 학생들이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는 자동차 완성차 업계에 취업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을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전기 자동차, 다음에 수소 자동차, 다음에 하이브리드 자동차 관련해서 친환경 자동차에 대한 요구가 많이 있는데, 이러한 요구를 바탕으로 해서 기술 개발과 다음에 생산 기술 관련된 업체들에게 많이 취업할 것으로 생각이 되고 있고요. 특히 이제 연구기획 업무부터 시작해서 설계 및 연구개발 실무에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